기아 호랑이 군단 이범호 사령탑은 두 번째 경기서 변우혁 카드를 활용할까? 이범호 감독이 21일 결승전 첫 경기 출전 명단을 공개할 때 가장 의외였던 부분은 1루수였다. 박찬호, 소크라테스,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 김선빈까지 상위 6타자는 이미 최상의 조합으로 결정된 상태. 결승전 준비 기간에도 동일하게 운용했다. 하지만 7에서 9번은 다소 유동적이었다. 최적 라인업은 이우성, 김태군, 최원준. 그러나 이범호 감독은 오히려 최원준을 7번에 배치하고 9번에 이우성 대신 노장 서건창을 기용했다. 실제로 이우성이 결승전 대비 훈련 중 타격이 그리 좋지 않다는 평가가 있었다. 시즌 후반에도 저조했다. 대신 서건창은 빅매치 경험이 풍부하다. 이범호 감독은 타격도 괜찮다고 평했다. 결국 여러 요소를 감안해 가장 보수적인 선택을 했다. 그런데 정작 서건창이 수비와 타격에서 그다지 눈에 띄지 않았다. 단 한 경기도 못 끝낸 상황에서 판단하긴 이르다. 그래도 1회 1사 1루서 포구 실수가 있었다. 5회 첫 타자 윤정빈의 타구를 잡은 제임스 네일의 공이 높이 날아가자 힘겹게 뛰어올라 간신히 아웃을 잡았다. 사실 서건창이 키가 큰 편은 아니다. 그래서 공을 던지는 내야수와 투수 입장에선 목표물이 큰 편은 아니다. 서건창은 5회까지 타석에선 1타수 무안타, 기아 타선은 첫 경기 5회까지 2안타 2볼넷에 그쳤다. 이범호 감독은 박찬호와 소크라테스가 핵심 선수라고 했으나 5회까지 5타수 무안타로 침묵했다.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 역시 5타수 무안타. 1에서 5번 주력 타순에서 10타수 무안타. 기본적으로 삼성 선발 원태인의 제구가 좋았다. 하지만 기아 타자들의 집중력도 떨어졌다. 첫 경기가 재개되어 6회 말부터 갑자기 폭발할 수도 있다. 그러나 아닐 수도 있다. 만약 기아가 첫 경기를 패배할 경우 이범호 감독이 두 번째 경기에 1루수를 교체할지 주목된다. 1루수는 서건창과 현재 타격이 부진한 이우성 외에도 변우혁이 있다. 이범호 감독은 현재 1루수들 중에서 변우혁의 수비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판단했다. 또한 변우혁은 장타력이 있다. 당장 첫 경기 남은 이닝의 대타로 나온 뒤 1루 수비를 맡을 가능성도 있다. 기아가 실제로 승부가 안 풀릴 때 대타 등으로 흐름을 바꿀 시점이 잘 보이지 않는 게 현실이다.
이범호 감독은 김태군의 8번 타순 정도라고 했다. 하지만 현 상황에선 8번 타순뿐 아니라 일루수도 선택지를 넓혀 다변화를 꾀할 필요는 있어 보인다. 어쨌든 기아는 변우혁을 시작으로 출루율이 높은 우타자 이창진, 홈런력이 있는 좌타자 한준수를 대타로 기용 가능하다. 이미 이들은 후보로 살아오며 중요한 순간 갑작스레 경기에 투입돼 역할을 해낸 경험도 있다. 이처럼 1루수에 대한 다양한 선택지를 넘어 대타도 충분하다. 기아는 어느새 야수층이 리그 최고란 평가를 받는다. 뜻밖의 경기가 꼬일 수 있는 상황. 선수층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다. KS서 본 군대 친구, 기아 변우혁, 윤, 정빈이형 모습에 자극받았죠. 프로야구 기아의 미래거포 변우혁이 생애 첫 가을야구에 도전한다. 2019년 한화의 1차 지명을 받고 입단한 이후 5년 만에 포스트 시즌이다. 소속팀 호랑이 군단이 압도적인 성적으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한 덕분이다. 변우혁은 동료들과 함께 삼성과의 한국시리즈 KS 7전 4선승제에서 2024 KBO 리그 최강자 결정전에 나선다. 2022년 말 트레이드로 기아 유니폼을 입은 그는 올 시즌 더욱 발전했다. 69경기 출전에 타율 0.304, 168타수 51안타, 5홈런 21타점을 기록했다. 기아의 두터운 선수단 때문에 많은 출전 기회를 얻진 못했으나 취약점으로 여겨지던 타격 능력이 향상되며 장래 유망한 일루수로 인정받았다. KS 엔트리 발탁은 자연스러웠다. 시리즈 앞두고 고정 주전이 없는 기아 일루수 자리에서 이우성, 서건창과 경쟁했다. 지난달 30일 광주에서 NC전으로 시즌을 마무리한 변우혁은 KS를 빨리 시작하고 싶었다. 경기도, 우승도 얼른 해보고 싶어서 기다려졌다며 환하게 웃었다. 이전 가을야구도 꼼꼼히 관전했다. 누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분위기도 파악해야 해서 가능한 한 계속 지켜봤다며 삼성의 진출은 예상 밖이었다. 상대가 좋은 흐름을 타고 있어서 흥미진진할 것 같다. 충분히 승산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다. 들뜨진 않는다. 자기 임무에만 집중할 뿐이다. 변우혁은 포스트 시즌이라 선발 여부는 신경 쓰지 않는다. 팀이 한 경기씩 이기는 데만 집중하려 한다며 올해 삼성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냈고 대구구장에서도 타격감이 좋았다. 시즌 때처럼 평소 마음가짐으로 임하려 한다고 의지를 다졌다. 실제로 올해 삼성 상대 타율 0.428, 23타수 11안타, 대구 원정 타율 0.364, 11타수 4안타를 기록했다.
홈구장 광주에선 타율 0.423, 78타수 33안타로 강세를 보였다. 여러 면에서 활용도가 높은 선수다. 적진에 있는 특별한 인연도 언급했다. 그는 삼성이, 윤, 정빈이 형이 상무 시절 동기다. 형이 현재 위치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잘 안다. 정말 성실한 선수다. 포에서 활약하는 걸 보며 뿌듯하고 기뻤다고 말했다. 별도 연락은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는 일부러 피했다. 정빈이 형도 마찬가지였다. 지금은 서로 연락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리즈 후에 하려고 한다며 미소 지었다. 덧붙여 형의 모습을 보며 많은 자극을 받았다. 나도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이번 시리즈에서 형도 나도 좋은 활약을 펼쳤으면 한다는 응원의 말도 전했다. 광주의 1루 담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처음 정규리그에선 기아의 1루 주전은 이우성이 차지했다. 야수로서 지금까지 외야를 지켜왔으나 겨울 내내 1루수로 전환을 준비해 상반기엔 타율 0.317, 8홈런, 46타점의 좋은 기록을 남겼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다. 허벅지 근육 뒷부분 부상이었다. 복귀한 이우성은 하반기에 타율 0.223, 1홈런, 8타점으로 부진했다. 시즌 막바지 6경기 출전 시 16타수 무안타에 머물렀다. 이러한 상황에서 떠오른 1루 후보는 노련한 스위치 히터 서건창과 신진 타자 변우혁이다. 올 시즌 시작 전 고향으로 복귀한 서건창은 1, 2루를 넘나들며 성공적인 부활을 이뤄냈다. 94경기 출전에 타율 0.310을 기록했고 경험을 바탕으로 수비와 주루에서도 귀중한 활약을 보여줬다. 2022년 11월 이적을 통해 기아에 합류한 변우혁은 좌완 투수를 상대로 특별한 강점을 보여준다. 올해 좌완 상대로 79타석에서 타율 0.370, 5홈런으로 특히 강한 모습을 보였다. 장성호 KBS N스포츠 해설위원은 인터뷰에서 기아의 일루수는 한 선수로 고정되지 않고 변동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다. 이른바 교체 운영제다. 투수 성향에 따라 동일 자리에 다수의 선수를 교대로 기용하는 전략이다. 또한 장 위원은 삼성은 우완이 많은 편이다. 우완 선발 시엔 이우성, 서건창이 기용될 것 같다. 변우혁은 경기 후반부 좌완 상대로 핵심 역할을 할 듯하다. 여기에 시리즈 흐름에 따른 여러 전술이 예상된다. 기아 타선의 두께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설명했다. 기아가 7년 만에 종합 우승을 겨냥한다.
강력한 타격으로 정규 시즌 내내 1위 자리를 지켜왔다. 팀 타율이 0.301로 리그 유일하게 3할을 돌파했고 OPS에서도 0.828로 선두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김도영, 소크라테스 브리토, 최형우, 나성범 등 주력 타자들의 강한 공격이 예상된다. 여기에 미정인 1루도 후보들의 면면을 보면 그 누구도 쉽게 볼 수 없다. 특히 짧은 시리즈인 만큼 1루를 둘러싼 전략적 활용이 중요해질 것으로 보인다.